안녕하세요. 안녕. 아, 네.
자, 마이크 다 받았나요? 네.
자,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미안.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네. 또 한국에서 또 이렇게 오랜만에 저희 엑소가 무대를 갖게 됐습니다. 네, 오늘 슈퍼 콘서트 인천에서 하고 있죠. 인천공항 옆에서 바로 저 이렇게 무대를 하고 있는데 떠나고 싶네요. 엑소엘과 함께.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우리 한국에 있는 엑소엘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고, 조만간 저희가 꼭 또 새로운 앨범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또 좀 더 완벽하고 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일이라도 나오고 싶은데 너무 기대가 설레이고 기대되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아셨죠? 네, 그리고 요즘 또 로꼬 씨와 함께 음원 차트 1, 2위를 다투는 백현
예.
네.
씨.
네.
또 오랜만에 엑소엘 여러분들 봤는데 어떠세요?
일단 엑소 여러분들께서 또 굉장히 오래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네, 저희 음원이 나오자마자 또 이렇게 1등을 꼭 시켜주시고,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또 1위까지 올라갈지 몰랐었는데 사실 그렇게 1위를 했었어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고, 사실 빨리 엑소의 모습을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찬열이 머리가 왜 바뀌었게요?
찬열 씨가 기분 전환하려고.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시험 씨 왜 모자 쓰셨어요?
왜 그럴까? 민석이 형 여기 머리 없어요.
<laughs> 진짜 웃기겠다. 아, 좋습니다. 네.
네.
앞에 가까이 가서 좀 얘기를 나눌까요?
네네. 여러분들 잘 지냈어요?
네.
엑소 여러분들 여기서 오래 기다렸어요? 저희 보니까 좋아요?
여기 저랑 디오 씨밖에 없네요. 어떻게 된 게?
자, 인천공항 옆에서 이렇게 무대를 하니까 굉장히 새로운 것 같아요. 저희가 인천공항 하면은 사실 항상 출국, 입국 때 이렇게 면세점도 들를 시간 없이 그렇게 왔다 갔다 했던 공간인데 그 앞에서, 그 옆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되니까 굉장히 또 기분이 새롭고
그렇죠. 예. 그럼요.
네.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었다는 게 굉장히 새로운 사실을 또 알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와우.
네. 아, 좋습니다. 찬현 씨는, 아니, 경수 씨한테 물어볼게요.
예. 예.
아니, 얼마 전에 또 드라마 촬영 끝났고 곧 드라마 방송을 예정에 앞두고 있어서 소감 오늘 오랜만에 또 팬 여러분들 만났는데 소감 좀.
너무하시네.
네, 이렇게 오랜만에 또 한국에서 무대를 하게 돼서 일단 너무 기쁘고요. 이렇게 너무나도 좋은 무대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곧 아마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러 저희가 준비를 열심히 해서 올 텐데요. 그때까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와우.
이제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참 여기가 어두운데 엑소 LED 봉이 보이네요. 특히 여기가 그 LED 봉이 별 같아요. 그 우주 속에 있는 별.
뭔가 여러분도 그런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LED 봉이 어딜 가나 제일 환하게 비추는 것 같네요. 네, 아니, 조명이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사실은. 네, 그렇지 않나요, 멤버들?
아니, 조명은 솔직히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조명은 좀 역시 조명이 없으면 사실
네, 여기 좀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세훈 씨께서는 또 얼마 있다가 또 독곡
독을 바른 독을 바른 북.
더
그 북소리를 들으면 모두 죽는
웹뮤비죠? 웹뮤비가 공개되는데,
네, 웹무비고요.
네.
7일날 나온대요.
아.
아,
쉬는 날?
7일 날.
아, 7일 날?
네, 네.
독을 바른 북.
저기 사이트도 언급해도 되나요?
인이어를, 네.
아, 예, 예, 하세요, 하세요.
예, 예.
옥수수랑요.
수염차요?
카카오에 나온대요. 많이 와주세요.
아.
독을 바른 북.
네, 좋습니다.
네, 사실 이제 또 마지막 곡 한 곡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남겨두고 있죠.
아유, 여러분들 많이 아쉬워하시네요.
네.
사실 오래 기다렸는데 이렇게 네 곡밖에 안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저희가 또 끝나고 오늘 뭔가를 또 하러 가야 돼가지고 네, 오늘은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알겠죠? 빨리 준비하러 다음 곡 할까요?
아니요.
네, 여기서 희비가 엇갈리죠. 네, 여기서 사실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네, 네라고 해야 될지 아니라고 해야 될지.
네.
하지만 저희는 해야 되니까 일단 본 무대로 돌아가서. 네. 야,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거의 한 10만 거의 다 되게 <laughs> 오신 것 같아요. 또 엑소엘 여러분들이 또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저기 뒤에까지 또 한 10만이 다 되는 또 인원이 또 여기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예.
네.
엄청나네요.
자리를 가득 메워두고 계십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래도 다행히도 날씨가 좀 많이 풀렸어요.
선선해요, 선선해요.
네.
추우니까 꼭 외투 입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은 정말 보고 싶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보고 싶었고 항상 고맙고 그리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우. 네.
우리 엑소엘 사랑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마지막 곡 여러분들에게 힘을 드릴 수 있는 노래죠.
네.
파워 들려드리면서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